여러분, 혹시 보이지 않는 벽에 딱 갇혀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, 바로 그 벽을 넘어서게 할 아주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. 목재봉 목사님의 하나님의 마음 설교 시리즈 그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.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힘을 내기 원하십니다. 라는 제목으로 스바냐서에 담긴 놀라운 이야기를 파헤쳐 볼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
계속되는 실패, 뭐 좌절 같은 걸 겪다 보면 어느 순간 에이, 해봤자 뭐해 하면서 아예 도전할 생각조차 못하게 되잖아요. 바로 이런 상태를 심리학에서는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부릅니다. 말 그대로 무기력을 배워버리는 거죠. 참 흥미로운 개념이에요.
이 학습된 무기력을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유명한 실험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벼룩 실험인데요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벼룩을 유리병에 넣으면 얘네들이 점프력이 엄청나서 그냥 휙 하고 튀쳐나오거든요. 근데 이번엔 투명한 뚜껑을 딱 덮어놓는 거예요. 그럼 벼룩이 뛸 때마다 쿵 하고 머리를 부딪히겠죠? 아프잖아요. 몇 번 그러다 보면 벼룩이 뭘 배우냐면 아, 뚜껑에 부딪히지 않을 높이까지만 뛰는 법을 터득해요. 근데 정말 놀라운 건 바로 다음입니다. 뚜껑을 치워버렸는데도 이 벼룩은 더 이상 높이 뛰질 않아요. 자기 스스로 만들어버린 그 보이지 않는 한계에 갇혀버린 거죠.
이 벼룩 이야기가 꼭 남의 얘기 같지만은 않죠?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. 혹시 나도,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에 어떤 보이지 않는 뚜껑을 만들어 놓고 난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돼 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?
사실 이런 무력감, 우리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. 정말 놀랍게도요, 수천 년 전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대의 절망적인 상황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과 너무나도 닮아 있다는 겁니다. 그때 사람들은 온갖 우상숭배와 부패 속에서 곧 심판이 닥칠 거라는 두려움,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절망감에 빠져 있었어요. 어때요? 오늘날의 우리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요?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윤리는 뒷전이 되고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 앞에서 아, 뭘 해도 안 될 거야 라고 체념해버리는 것 말이죠.
바로 그런 깊고 어두운 절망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 포기해버린 백성을 향해 이렇게 외치십니다. 시온아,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. 여기서 손을 늘어뜨린다는 건 그냥 힘이 좀 빠진 상태가 아니에요. 모든 걸 포기하고 축 늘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 무기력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. 이건 그냥 힘내 하는 위로가 아닙니다. 그 절망에 주저앉지 말라고 다시 일어서라고 외치는 아주 강력한 명령인 거예요.
아니, 근데 어떻게 힘을 내라는 걸까요? 무슨 근거로요? 자, 오늘 설교는 우리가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이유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. 그 첫 번째 이유부터 바로 살펴보죠. 바로 당신의 형벌이 제거되었다는 겁니다.
모든 희망은 바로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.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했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
우리를 밤새 짓누르던 그 과거의 실수들, 실패의 기억들, 그 모든 죄책감의 무게가 이미 다 해결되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더 이상 과거에 발목 잡혀서 나는 안 돼 하고 주저앉아 있을 필요가 없다는 정말 놀라운 해방의 선언인 거죠.
이 용서에 대한 갈망을 정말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어요. 헤밍웨이의 짧은 소설인데요. 어떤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 파코를 찾으려고 신문에 광고를 내요. 파코, 몬타나 호텔에서 만나자 모든 것을 용서했다. 딱 이 한 줄이었어요. 그런데 다음날 그 약속 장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? 파코라는 이름을 가진 젊은이들이 무려 팔백 명이나 모여든 거예요. 모두가 아버지의 용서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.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도 이 팔백 명의 파코처럼 모든 걸 용서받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간절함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
자, 다시 힘을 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. 단순히 과거가 용서받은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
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신다. 그냥 멀리서 지켜보는 분이 아니라 내 삶의 가장 중심에 바로 지금 여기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. 근데 그냥 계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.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 모든 문제에서 나를 건져내실 가장 강력한 분이 바로 내 곁에 계시다는 거죠.
이 사실을 잊고 절망에 빠졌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인데요. 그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의 아내 카타리나가 아주 기발한 방법을 썼어요. 어느 날 남편 앞에 까만 상복을 입고 나타난 거예요. 루터가 깜짝 놀라서 누가 죽었어? 하고 물으니까 아내가 이렇게 대답했대요. 당신이 너무 절망하길래 하나님이 돌아가신 줄 알았죠. 아, 정말 충격적인 한마디죠. 이 역설적인 행동이 루터에게 아, 맞다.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. 내가 왜 절망하고 있었지? 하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해줬다고 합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유입니다. 어쩌면 이게 가장 근본적이고 이 모든 희망의 뿌리가 되는 이유일지도 모르겠어요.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. 그것도 아주 특별한 사랑으로요.
이 구절 정말 가슴이 뭉클해지지 않나요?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. 마치 자녀를 보며 어쩔 줄 몰라 하는 부모처럼 우리 존재 자체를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. 또 잠잠히 사랑하신다. 이건 변덕스러운 사랑이 아니라 깊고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하죠. 그리고 심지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. 이건 뭐 우리 때문에 노래까지 부르며 좋아하신다는 거잖아요. 이렇게 적극적이고 실패가 없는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겁니다.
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노래가 있죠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이 노래가 원래 믿지 않는 아버지를 위해 한 청년이 만든 곡이라는 거 아세요? 이 단순한 가사 안에 방금 우리가 본 그 하나님의 마음, 그 사랑의 핵심이 다 담겨 있는 거예요. 내가 바로 그런 존재다. 그렇게 엄청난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라는 걸 진짜로 깨닫는 순간 거기서부터 모든 것을 이겨낼 힘과 소망이 생겨나는 거죠.
자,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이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바로 지금의 나에게, 우리에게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오늘 설교는 우리에게 도전합니다. 당신의 손을 다시 보라고 말이죠. 그 손은 더 이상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 축 늘어진 손이 아니라는 겁니다.
이 새로운 관점으로 손을 바라볼 때 절망 때문에 힘없이 늘어져 있던 그 손이 완전히 새로운 손으로 바뀝니다. 하늘의 문을 여는 기도하는 손으로요. 이웃의 눈물을 닦아주는 섬기는 손으로요. 무언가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창조하는 손으로, 또 감사하는 손으로, 마침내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가는 능력의 손으로 변화되는 겁니다.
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 각자에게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. 네, 바로 당신이요. 모든 걸 용서받았고 결코 혼자가 아니며 그토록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당신. 오늘 당신의 그 손은 무엇을 위해 다시 힘을 내시겠습니까?